안녕하세요. 도시생존 팁 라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브리츠 신상 라디오 내돈내산 사용 후기입니다. 브리츠는 국내 회사로 스피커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브리츠 비제드 알 구삼일은 사운드 기술력은 있는 회사 제품이므로 라디오 음질은 당연히 좋습니다. 또한 디자인이 레트로, 아날로그, 클래식 감성이 물씬 느껴집니다. 다이얼 조작법도 편리하고 심플합니다. 파워 전원 버튼을 누르고 에이엠, 에프엠에서 원하는 채널을 선택하고 튜닝에서 주파수를 찾습니다. 볼륨에서 음질의 크기를 조절합니다. 안테나도 있어서 필요시 쭉 빼서 사용하면 됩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사이즈이며 접이식 핸들도 있어서 이동 시 편리합니다. 캠핑 등 야외 나갈 때 가져가기도 좋습니다. 유선도 가능하고 건전지 사용도 가능해서 실내, 실외 모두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비에스 영어 공부용으로 구입했습니다. 올해는 유난히 이른 추석입니다. 부모님 추석 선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며 다음에 뵙겠습니다.